안녕하세요, Daddy Bae예요. 오늘은 오래간만에 다이소에서 동물블럭 하나를 구매했는데요. 제가 오늘 만들 것은 다이소 동물블럭 11번째 코끼리입니다. 6세 이상 아동이면은 누구나 만들 수 있으며 26조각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12종의 동물들, 사자, 거북이, 양, 앵무새, 하마, 코뿔소, 개, 닭, 다람쥐, 코끼리, 악어, 펭귄, 이 12개의 동물을 모두 모으면 대왕 코끼리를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. 자, 한번 언박싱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오래간만에 보죠? 이렇게 블럭이 있고요. 이 안에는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있습니다. 앞장에는 코끼리 1번부터 4번까지 만들 수 있는 조립 순서가 있었고요. 뒷장에는 그냥 대왕 코끼리를 조립하기 위한 12종의 동물들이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었습니다. 자, 한번 단계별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블럭 코끼리 첫 번째 만드는 순서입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블럭이 4개가 있는데요. 여기에 먼저 이거를 이렇게 끼우고요. 그리고 가운데 이걸 하나를 끼우고 이렇게 끼우면, 자, 첫 번째 블럭 만드는 순서 완성되었습니다. 동물블럭 코끼리 두 번째 만드는 순서입니다. 먼저 첫 번째 때 만들었던 것과 함께 6개의 블럭이 더 추가로 필요한데요. 먼저 여기 눈이 보이시죠? 눈이 있는 쪽을 이렇게 하고 반대쪽으로 또 눈이 보이게 이렇게 하면은 양쪽으로 눈이 되고요. 이쪽이 아마도 코끼리의 눈이 머리 쪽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끝에를 이렇게 끼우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을 이렇게 완성하면 두 번째까지 완성되었습니다. 동물블럭 코끼리 그 세 번째 만드는 순서인데요. 첫 번째와 두 번째 만들었던 이 블럭과 함께 총 9개의 블럭이 필요한데요. 먼저 이거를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요. 그 위에 이거를 끼웁니다. 자, 끼웠죠? 이렇게 놔두고요. 이 상태에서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끼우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끼우고요. 이거는 끝쪽으로 4개를 끼우면 되는데요. 코끼리에 아마도 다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세 번째까지 완성되었습니다. 블럭 코끼리 네 번째 마지막 만드는 순서인데요. 먼저 하나를 이렇게 끼우고요. 이거를 그대로 놔두고요. 이거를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끼웁니다. 그리고 이렇게 끼우면 그 다음에 완성이 되었고요. 얘를 이렇게 코끼리에 아마도 코인 것 그 뿔 같은데요. 네, 이렇게 놔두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이렇게 하면은 귀여운 코끼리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떠더던 떠더던 끝.